할렐루야. 사월 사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사월 사일입니다. 아, 금요일을 맞고 있습니다. 순예배는 잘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 모임에 여러분도 소외되지 않고 축복의 참여자가 됐습니까? 아, 아직도 이제 오늘 오후의 모임 또 뭐 주일 모임도 있겠습니다만은 열심히 함께해서 거기서 어, 나보다 더 약한 분은 섬기시고 또 나보다 나에게 배울 바가 있는 분은 귀를 기울여 지혜를 공유하십시오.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십삼 절 천국 비유, 씨 뿌리는 비유를 예수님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설명을 보니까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요. 천국의 비유. 아, 천국은 첫째는 자라는 거다. 두 번째는 천국은 밭이라는 것을 통하여 자라게 된다. 그 밭은 네 가지 밭이 있는데 좋은 밭이 결정적으로 어, 말씀을 받아서 자라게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천국은 말씀의 확장이고 믿는 자를 통하여 그게 재확장되는 과정이다. 우리가 사도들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 베드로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구원주라는 사실을 증언해요. 스데반은 오늘 하나님께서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아브라함 때부터 오늘 지금까지 온 역사가 바로 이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기 위하여 오셨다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그 예수님과 함께 말씀했던 천국의 비유를 알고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움직일 때 기적도 일어나고 말씀이 흘러갈 때 거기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권능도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에스겔 사십칠 장에서 메마른 뼈들에게 에스겔이 대언할 때 대언하라. 저는 대언이란 말이 그처럼 아름다운 말이라는 것을 느껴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죄인이든 누구든 대언합니다. 말씀이 살아서 움직일 때마다 마른 뼈가 일어나서 마른 뼈들이 척척 붙고 그 위에 힘줄이 붙고 오늘 살이 붙고 살까지 덮이고 그의 생기가 들어와서 큰 군대가 되어 저벅저벅 나오는 마지막 영혼의 회복의 환상, 이게 바로 말씀의 위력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죽어가는 이 에스겔 골짜기 같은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져야 합니다. 여러분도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 큐티는 단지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들어도 좋고 안 들어도 좋은 게 아니라 넌 내가 살기 위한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생명의 과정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여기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희가 십칠 절에 보세요. 보고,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이 땅에 하나님 앞에 기득권을 갖고 종교 산헤드린 공의원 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절대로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더라는 거죠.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와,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어떻게 내가 말씀이 들려졌을까? 저는 말씀이 들려진 날을 결코 잊을 수 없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 제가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도 은연중에 들리다가 중학교 때 강렬하게 내게 가슴속으로 들려오는 말씀 앞에 저는 꼬꾸라지고 말았어요. 아버지가 화를 낼 때 들었던 음성이 아니라 어머니가 나를 절박하게 하소연하면서 들었던 음성하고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그분의 음성. 저 친구도 고등학교 때 수련회 참여했다가 말씀을 읽다가 저한테 반은 떨면서 말해요. 인용아, 아 이게 내 가슴에 막 박혀. 네, 선택받은 자녀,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것은 마음에 새겨지는 겁니다. 네? 이것이 인생을 바꾸고 목사가 되게 하고 선, 선교사가 되게 하고 삶을 송두리째 드리게 만드는 계기가 젊은 날에 십 대 때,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말씀을 받은 사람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바울처럼 삼십 대에 뒤집어지든, 네? 오늘 리빙스턴처럼 이십 대에 완전히 몸을 헌신했던, 오늘 십 대에 수많은 여러분 선, 선교사들이 이 말씀을 듣고 먼 타국 문화권에 나홀로 갔던 말씀의 위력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많이 배워도 말씀이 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알던 한동대학의 김영길 총장님, 세계 인명사전이 나올 만큼 앞으로 장래가 촉망되는 탁월한 과학자였지만 그분이 과학자로서의 과학주의에 붙여 묶여 살다가 창세기 일을 읽는 순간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무너진 겁니다. 이성이 무너지고 교만함이 무너지고 진화론이 무너지고 자기가 뭐 풀지 못했던 모든 비밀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열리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열리면서 성경 전체가 믿어지면서 그는 누구보다 헌신한 하나님의 대학을 세우는데 헌신했던 거 아닐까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십구 절 말씀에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길가, 주님께서 길가는 안 된다. 사람들이 다 밟고 다녀서 결코 거기는 뿌리를 내릴 수 없다. 뿌리를 내릴 수 없는 딱딱한 밭, 길가와 같은 밭. 네, 인기는 있지만은 마음은 딱딱해서 결코 교만한 밭. 여러분 이런 사람 속지 마세요. 비전이 없어요. 말씀도 못 듣는 인생이 무슨 비전이 있겠어요? 비전이 뭐겠습니까? 마지막 심어놨으면 열매를 맺는 꿈을 가져야 농부도 일을 할 의욕이 있지 않겠어요? 오늘 두 번째가 이십 절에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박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어머 참 좋은 말씀이야. 어머 새로운 말씀이야. 말씀 투어하는 분들이요, 돌밭 같은 인생들이요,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해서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 말씀의 기동량으로 누가 참 멋진 말, 누가 참 설교 잘하고 누가 참 어떤 소리하고 인생 다 갑니다. 오늘 가까운 개척교회 가셔서 조용히 그 말씀 하나 하나 붙들고 순종하세요. 당신의 삶 속에서 엄청난 열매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세 번째 가시떨기, 이것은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힌 자예요. 염려를 하나님으로 모시는 사람들, 걱정을 주님처럼 섬기는 사람들, 어떻게 말씀이 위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거기에 세 재물의 유혹, 돈을 숭배하고 돈 앞에 굴복하는 사람. 여러분 돈이 필요하지만 돈을 그냥 끌고 다니세요. 돈은 필요한 대로 차버리고 필요한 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네? 네 번째가 좋은 밭, 좋은 땅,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 오늘 이 아침에 큐티하다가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깨닫게 되면 그렇게 살도록 결심함, 결심합니다. 결심하면 결실합니다. 결실한다는 것은 여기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까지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가능성을 보시나요? 남은 인생에 여러분 지금까지 열매 하나도 없다면 지금까지 새로운 깨달음과 결심으로 결실할 수 있어요. 오늘 그런 위대한 시작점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작은 말씀 하나도 순복하고 순종함으로 큰 열매 맺는 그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